아, 여기는 홍천에 있는 공작산에 왔습니다. 아, 해발 팔백팔십칠 미터인데 아, 굉장히 험해가지고 올라오면서 굉장히 애를 먹었습니다. 음, 보니까 오늘 미세도 없고 아, 나는 너무너무 좋은데 어, 내려갈 길이 좀 걱정이 됩니다. 아, 굉장히 험한 길이고 어, 지금 시작 전부터 한 오 킬로미터 정도를 올라왔는데 아, 내려가다 보면 십 킬로미터 정도, 십 킬로미터 어, 주차장까지 가려면 십 킬로미터가 넘는데 아, 빨리 서둘러야 할 것 같습니다. 굉장히 한 일 킬로미터 정도 길부터는 굉장히 험하고 이 바위 자일 같은 거 자꾸 올라오는 구간이 많아가지고 굉장히 힘들었습니다. 저 아래로는 어, 저수지가 보이네요. 어, 여기서 바로 저수지 길로 가면 좋은데 어, 길이 이정표가 하나도 없는 거 보니까 어, 왔던 길로 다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어.